할로, 진조입니다. 자, 오늘은 평영발차기가 아직도 안 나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레슨 때 알려드리는 동작 하나하나 이제 꿀팁 진짜 나가실 수 있게 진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평영발차기를 저는 자신있게 얘기해요. 정확한 동작으로 잘만 하면은 무조건 나간다. 단체 강습을 하면서 느끼는 건 안 되시는 분들이 동작을 정확하게 안 해요. 어떻게 진짜 연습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단 데크에서 알려드려요. 여기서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이 각도가 그냥 나와요. 중요한 게 이 허벅지가 이 데크에 이렇게 딱 닿으셔야 돼요. 이렇게 남으면 안 돼요. 남으면 안 되고 이 각도가 나오셔야 돼요. 이거 너무 많이 갖고 온 거 아니에요 하는데 여기서 이만큼 붙이는 연습을 해야 물 안에서 어느 정도는 와요. 완벽하게 딱 붙이세요. 자, 이제 발차기 찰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꼭 이렇게 물 위를 차요. 여기서 연습할 때 뒤로 차는 게 아니에요. 물 안을 차죠. 물 안으로. 물 안으로 차고 그 다음에 모으는 거예요. 물 안으로 차고 물 안에서 모으세요. 제가 이렇게 시키다 보면 물 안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진짜 금방금방 나가요. 레인 차는 이유, 물 바깥을 차는 이유가 계속 이렇게 뒤로 차려고 해서 그래요. 진짜 발차기를 이렇게 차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 잘 만들어 놓고 이제 킥이 계속 위로 가죠. 이건 뒤도 아니에요. 그냥 위로 가는 거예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물 바깥을 차고 레인 차고 하는 이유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계속 위로 차는 거예요. 저는 제가 가르치는 사람들한테 뒤로 차라고 안 해요. 살짝 사선으로 차라고 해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떻게 차는지 보세요. 갖고 와서 살짝 밑으로 차죠. 이렇게 차면 레인 찰 일이 없어요. 이게 잘 들어가는 킥이에요. 우리는 100번을 차도 100번 다 물 안에서 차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물 안에서 정확히 찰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알려드릴 거는 네 동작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일단 네 동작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대로 갖고 오세요. 그냥 그대로. 발목을 바깥으로 돌릴 거예요. 자, 이게 둘. 발 모양 그대로 뒤꿈치로 그대로 밀어주세요. 뒤꿈치로 그대로 밀어주고 앞에 발 피고 그 다음 쭉 모으기예요. 다시 하나, 발목 돌리기 둘, 발 모양 그대로 셋, 피고 모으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그대로 갖고 와야 되는데 만들면서 갖고 오시면 안 돼요. 자, 만들면서 갖고 오면은 보세요. 물이 앞쪽으로 오죠. 앞쪽으로. 우리는 물을 절로 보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발 모양을 만들면서 갖고 오면은 뒤로 가버려요. 뒤로. 와서 만드는 거예요. 와서 만들기. 자, 발 모양을 만들면서 갖고 오면 내가 잘 차도 차다가 만들면 딱 스탑이 돼버려요. 잘 나가다가도 탁 만드는 순간 스탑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은 갖고 오면서 힘이 확 들어가가지고 정작 찰 때 힘을 못 써요.
자, 발은 그냥 가만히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차기 직전에 그때 돌리는 거예요. 갖고 와서 돌리고 차는 거예요. 자, 보세요. 돌리고 차죠. 그냥 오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와. 그런 다음에 돌리고 킥. 준비 동작까지 했죠. 여기서가 관건이에요. 여기서 잘하냐 못하냐가 앞으로 가냐 못 가냐예요. 자, 여기서 이 발 뒤꿈치로 그대로 가셔야 돼요. 이 발 뒤꿈치 그대로. 보통 실수하는 게 여기서 가면서 펴져 버려요. 이 발 모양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 발 모양 그대로. 중요한 게 피고, 먼저 피고 모으는 거예요. 모으면서 피는 게 아니라 피고 그 다음 쭉 모으는 거예요. 정확히 이 발 모양 그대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피고 그 다음 쭉 모으는 거예요. 동작만 정확하게 하셔도 쭉쭉 나가요. 평영 발차기가 안 나가는 경우에서 이 부분이 진짜 제일 커요. 지금 찰 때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발목 만들고 찰 때 펴버리죠. 이거는 물을 미는 게 아니라 그냥 찌르는 거예요. 발끝으로 찌르고 모아. 그러면 이 밀어주는 구간에서 물이 걸려줘야 되는데 찌르면은 물이 안 걸려서 이건 모아도 앞으로 가질 않아요. 자, 정확하게 발바닥으로 밀어주고 그 다음 피고 모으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와서 발 모양 만들고 발바닥으로 밀고 피고 모으죠. 중요한 게 피고 그 다음 모으는 거예요. 모으면서 펴도 안 돼요. 가서 밀고 피고 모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무릎이 너무 안 오면 다 가라앉죠? 가라앉으니까 막 빨리 차려고 해요. 너무 많이 갖고 와도 가라앉는다고. 적당히 내가 잘 갖고 와서 발 모양을 잘 만들면 여기서 안 가라앉아요. 이 중심을 잘 잡고 그 다음 쭉 차야 돼요. 제가 평영할 때 진짜 많이 얘기하죠. 무릎이 앞으로 와야 된다고. 무릎이 안 오면 봐봐요. 쭉 가라앉죠. 가라앉으면 급해진다고요. 가라앉으니까. 그래서 가라앉으면 빨리 차고 가라앉으면 빨리 차고 제대로 된 발차기가 될 수가 없어요. 또 이거는 무릎이 너무 많이 앞으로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 가라앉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킥 자체가 그냥 밑으로 차는 거예요. 이거는 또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자세로 갖고 와서 딱 만들면 딱 가라앉지 않아요. 딱 중심이 딱 잡힌다고. 여기서 쭉 차는 거예요. 이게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가라앉고 하니까 막 급해지니까 또 킥 안 되고 계속 이상하게 차잖아요.
딱 준비. 안정감 있는 상태에서 쭉 차셔야 돼요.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꿀팁이에요. 한번 정지를 무조건 해야 돼요. 한번 정지 딱 멈춰야 돼요. 중심이 잘 잡혔구나. 그 다음 차는 거예요. 안 나가시는 분들 진짜 다 그래요. 한 동작으로 차요. 갖고 와서 차고, 갖고 와서 차고. 진짜 안 나가요. 이렇게 하면 와서 만들고 멈췄다가 쭉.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이거 난데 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거의 니킥을 하듯이 차듯이 갖고 오죠. 이렇게 하면은 내가 준비 동작이 지금 잘 되고 찼는지 뭐 그거 아무것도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갖고 올 때 힘을 확 써가지고 정작 찰 때는 힘을 잘 못 써요. 확 쓰고 힘 빠지고 확 쓰고 힘 빠지고. 그러니까 정작 힘을 탁 써야 될 때는 못 쓰고 갖고 올 때 힘 다 써버리는 거죠. 자, 또 중요한 게 갖고 올 때 천천히 갖고 오셔야 돼요. 한 두 박자나 세 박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쭉. 요렇게 하셔야 돼요. 천천히 갖고 와서 한번 정지. 그 다음에 쭉 차주는 거예요. 천천히 갖고 와서 하나, 둘, 셋, 쭉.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어떻게든 다 나가게 만들어 드렸어요. 정확한 자세와 정확한 방법으로 잘 만들면 무조건 나가요. 급하거나 정확한 동작을 안 해서 안 나가는 거라니까요. 많이 연습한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잘 연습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꿀팁 잘 생각하시면서 연습하시면은 진짜 잘 나갈 겁니다. 행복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수!